안녕하십니까, 열린학원 이노입니다. 자, 시험에 나오지 않을 수 없는 너무나 중요한 음수의 제곱근의 계산. 일단 문제부터 보고 오시죠. 자, 계산이 풀리셨나요? 어렵지 않죠? 혹시나 헷갈리셨을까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푸셔야죠. 헷갈리면 안 되죠. 시험 직전인데. 어, 이 조건 하에서 루트를 어, 연달아 네 개를 곱하죠. 하나는 x 플러스 이, 또 하나는 x 마이너스 이네요. 약간씩 달라지는 걸로 봐서는 부호가 계속 달라지겠네요. 이렇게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죠. 곱해서 정리를 해봐라. 즉 어, 양수가 될 때 혹은 음수가 될 때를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어, 거듭제곱 계산을 해보세요 라는 문제죠. 일단은 이런 얘기 한번 할까요? 잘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보통 이렇죠. 루트 a랑 루트 b를 이렇게 곱하면 그냥 루트 에이비가 된다라고 배우고 있죠. 알고 있죠, 실제로. 근데 이게 언제 되느냐라고 물어보면 뭐 일단 음수와 음수가 될 때는 루트 앞에 마이너스가 생성이 되고 그 밖에 나머지 경우는 그냥 계산해도 된다, 이렇게 배우고 있는데, 엄밀히 따지면 사실은 이 연산, 즉 루트와 루트를 곱해서 그냥 곱해지는 이 경우는 언제만 되느냐? a가 양수 그리고 동시에 b도 양수일 때만 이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원칙적으로는 양, 음 혹은 음, 양일 때는 이게 안 되는 게 맞죠. 계산을 못합니다. 알겠죠? 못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수 단위를 바깥으로 빼가지고 계산을 했을 때 그 결과적인 모양이 마치 되는 것처럼 보이더라 라는 것 뿐이죠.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을 하는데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계산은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양수, 양수가 아니라 양수, 음수니까. 그래서 얘를 양수로 바꿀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하는 방법이 이렇게 하는 거죠. 마이너스를 바깥으로 뺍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 즉 i가 바깥으로 이렇게 빠져나오죠. 이 마이너스가 바깥으로 i가 돼서 빠져나옵니다. 지붕 밖으로 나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거랑 이거는 서로 양수, 양수니까 연산이 가능하죠. 그래서 연산을 해보니까 루트 육 바깥에 i 이렇게 되는 거죠. 이 i는 루트 안으로 집어넣으셔도 되고 그냥 두셔도 됩니다. 근데 이걸 안으로 넣었을 때 다시 마이너스가 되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마치 아, 그냥 곱해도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걸 이제 음수의 제곱근에 대한 성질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 성질을 외워가지고 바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i를 빼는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게 훨씬 정확합니다. 이런 경우도 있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을 하면 어찌 되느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계산이 불가능합니다. 루트 이, i, 루트 삼, i, 양수야, 양수야, 그래서 곱해지는 거죠. 루트 이. 그리고 i랑 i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바깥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결과적으로 어떤 모양이 돼요? 마이너스 루트 육이 되는 거죠. 마치 안에 것끼리 곱해서 앞에 마이너스를 붙인 것과 똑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음수와 음수를 곱할 때는 앞에 마이너스가 생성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문자로 나오거나 아니면 <clears throat> 이 부호 변동이 좀 많은 경우는 i를 바깥으로 빼는 정석적인 방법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것이 훨씬 더 정확하죠. 참고사항 하나 더. 나누기도 있잖아요. 그렇죠? 나누기도 있습니다. 나누기는 따로따로 나누기가 이렇게 되죠. 언제 이렇게 되느냐? 언제 이렇게 되느냐? 얘가 음, 그리고 얘가 양, 일대를 제외한 나머지 상황. 양, 양이거나 양, 음이거나 음, 음일 때는 그냥 합쳐도 되죠. 상관없어요. 근데 음이고 여기가 양일 때만 앞에 마이너스가 생성이 됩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은 그게 다 되는 게 아니죠. A가 양수이고 B도 양수일 때만 이 연산이 성립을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아닌 경우에도 이렇게 되는 상황은 그냥 겉으로 봤을 때 그렇게 보일 뿐인 거죠. 이것도 예를 하나 간단하게, 자, 루트 이입니다. 분자에다 루트 마삼을 한번 넣어볼게요. 연산이 안 되죠? 음수, 음수 양수니까 안 되는 거죠. 양, 양일 때만 되는 거니까. 그러면 얘도 양으로 바꿔. 루트 삼 바깥으로 i 빼, 루트 이야. 그럼 양, 양이니까 계산이 돼서 하나의 루트가 되면서 이분의 삼, 바깥쪽에 i가 곱해진 거죠. 위에 있으니까. 그럼 이걸 이렇게 써도 되고 안으로 넣어도 돼요. 다시 넣으면 마이너스가 돼서 들어가니까 그 결과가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마치 야, 그냥 안에 것끼리 합쳐도 된다 라고 이제 보이는 상황인 겁니다. 알겠죠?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밑에가 음, 위에가 양인 경우에는 i가 부모 분자에 곱해서 실수로 바뀜에 따라서 이 앞에 마이너스가 생성이 되죠. 이거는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너무나 많이 배운 거니까 참고서나 아니면 교과서 찾아보시면 증명이 돼 있죠. 어찌됐건 곱하기 혹은 나누기 할 때는 어떻게 해라? 마이너스인지 아니면 플러스인지를 판단을 하셔서 음수면 바깥으로 i를 빼서 양인 상황으로 두고서 계산을 한번 해라. 이런 얘기죠. 자, 한번 가겠습니다. 이 상황에 대한 얘의 부호 양이죠. 이 상황에 대한 얘의 부호 음수죠. 이 상황에 대한 얘의 부호 양수죠. 이 상황에 대한 얘의 부호 음수입니다. 계산 불가. 왜? 다 양수가 아니니까. 얘랑 얘는 지금 할 수 있죠. 근데 얘랑 얘는 못하는 거죠. 섞여버리니까. 그래서 i를 빼주면서 양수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얘는 뭐 그냥 그대로 둡시다. x 플러스 이 됐죠? 이 녀석은 i를 바깥으로 빼면 이 녀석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죠. 반대로 바뀌니까 이 마이너스 x 그리고 i를 뺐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얘는 양수니까 그대로 쓰죠. 이렇게. 그리고 역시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니까 부호 반대로 바꿔주면서 i 바깥으로 빼줍니다. 됐죠? 요거도 이 플러스 x 이렇게 되겠죠? x 플러스 이라고 쓸까요? 그냥 이렇게 쓰겠습니다. 순서를 좀 바꿔서. 됐죠? 자, 양수, 그죠? 양수 됐어요. 양수, 양수야. 그냥 곱하기, 곱하기가 아니라 그냥 곱하기가 가능해. 자, 일단 둘둘 묶겠습니다. 이거랑 이거랑 곱할게요. 어차피 같은 거니까. 그러면 루트 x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이죠. 이게 없어집니다. 그쵸? 자, 이게 양이냐 음이냐를 모를 때는 절대값을 씌워서 그걸 판단해서 이제 결과를 내셔야 되는데 지금 이게 양수인 게 자명하니까 그냥 없어져도 돼서 x 플러스 이로 깔끔하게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거랑 얘가 아니죠. 이거랑 이걸 곱하겠습니다. 방금 얘네 둘은 곱했으니까 얘네 둘 역시 똑같죠. 루트 이 마이너스 x의 제곱이네요. 역시 이것도 그냥 없애면 안 되는데 절대값 붙여놓고 부호 확인해야 되는데 지금은 양인 거니까 그냥 없애도 되죠. 지금은. 그래서 이 마이너스 x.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일 중요한 애 어디 갔어? 여기 있죠. i랑 i 둘이 곱하면 얼마 됩니까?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됐죠? 요렇게. 그래서 얘랑 얘를 곱해서 마이너스 일만 적용을 하시면 돼요. 이거는 얘네들의 순서를 바꿔주면 이 플러스 x, 이 마이너스 x니까 얘네들의 곱은 사 마이너스 x 제곱이죠. 그런데 그 뒤에 마이너스 일이 곱해졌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그 결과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내가 정리한 결과값이 되더라 라는 걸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가시죠? 특별한 건 없고 단 조심할 건 지금까지 얘를 뭐 성질을 그대로 그냥 외워가지고 적용하는 분들은 언젠가는 한번 장벽에 부딪힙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당분간 그러니까 시험 준비를 함에 있어서 문자로 나와 있는 그런 경우에는 양음 판단을 해서 만약에 음수야 i를 바깥으로 빼서 따로 계산을 하고 다시 합쳐줍니다. 알겠죠? 요 연산, 정확한 연산 연습을 충분히 하시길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